당신의 후한 기부금이 만들어 왔다. 큰 변화를 어린아이들의 삶 속에. 걸린 암에 걸린 그 아이들은 알지 못할 수도 있다. 당신의 이름을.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. that절 전체를. 많은 우리의 환자들이 뛰어다닐 수 있다. 주변을 햇볕 속에서 지금 행복하고 근심 없이. 덕분에, 당신 덕분에. 이제 뭐뭐 함에 따라, 암 연구가 진전됨에 따라서 우리는 가지고 있다. 기회를 가지고 있다. 도입할 기회. 흥미진진하고 새롭게 입증된 치료법을 보장해주는, 구해줄 것으로 훨씬 더 많은 어린 생명들을. 이러한 치료법이 시행되도록 하기 위해서 올해 우리는 희망한다. that절 전체를 당신이 고려해 줄 것을, 후원해 주기로 우리를 우리에게 만 달러로 충족시키기 위해서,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요청한다. that절 전체를 당신이 만들어주다. 처음에 기부금을 만들어주다. 첫 기부금 절반, 그 양의 절반의 첫 기부금. 이 그 양이라고 하는 것은 만 달러를 가리켜. 그래서 만 달러의 절반의 처음 기부금이니까 오천 달러. 어, followed by는 before라고 해석을 하면 돼. 뭐뭐 하기 전에. 최종 기부금 전에. 그러니까 만 달러를 두 번 나누어서 내는 거니까 처음 기부금 오천 원, 오천만, 오천 달러. 마지막 기부금 오천 달러겠지? 뭐뭐까지. 끝. 십일월 끝이니까 십일월 말까지. 우리는 요청한다. 당신이 처음 기부금을 내줄 것을. 그 양의 절반, 만 달러의 절반. 뭐뭐 하기 전에, 최종 기부금 전에. 십일월 말까지. 우리는 알고 있다. that절 전체를 당신이 찾게 될 거라는 거, 가장 큰 보상을 아는 데서. 동격이지. 당신이 축복을 했다. 수많은 어린 생명을 축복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데서 가장 큰 보상을 찾게 될 거라는 것. 우리는 감사드린다. 당신에게 다시 한번 모든 것에 대해서 당신이 해왔던 과거에. 그리고 감사한다. 당신의 고려. 이렇게 새로운 요구를 한 것을 고려해 줄 것을 고려해 줄 것에 대해서 감사드린다. 그리고 맨 마지막에다 정리를 해놨는데 명사절 that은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관계대명사 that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이 어, 동격의 that과 이런 관계대명사의 차이점을 한번 이 예문을 보고 잘 구분하도록 해.